안녕하세요. 무안군오승우미술관 교육사 최자연입니다. 이번 미술 프로그램 주제는 마블링입니다. 마블링은 물과 기름 서로 혼합되지 않는 성질을 이용하여 물 표면의 움직임에 따라 우연적이고 즉흥적으로 만들어지는 무늬를 흡착시키는 판화 기법입니다. 섞이지 않은 기름과 물이 조화롭게 섞여 하나의 작품이 탄생한다. 정말 멋있죠? 우리는 기름과 물처럼 서로 다른 성격의 사람들이 모여 함께 살아갑니다. 마블링의 조화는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엔 다양한 인종, 각 나라의 다문화 가정 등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르지만 조화를 이룬다는 것, 참 멋진 일이죠? 오늘 친구들이 함께 해볼 작품은 마블링을 이용한 부채 만들기입니다. 마블링 부채 만들기 수업에서 필요한 준비물이 있어요. 마블링 물감은 기름으로 만들어진 물감이라 친구들 손에 묻은 건 지워지지만 옷에 묻을 경우 지워지지 않아요. 수업 전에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오세요. 선생님은 앞치마를 준비했어요. 친구들도 편한 옷이나 앞치마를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준비물, 미술관에서 준비한 재료는 마블링 물감이랑 부채, 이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마블링을 풀어줄 커다란 대야, 넓은 사이즈의 마블링을 만들고 싶으면 넓은 대야가 필요해요. 그리고 연습용 종이, 켄트지나 두꺼운 종이가 좋아요. 그리고 나무젓가락을 준비해주세요. 일. 대야의 물을 이분의 일 정도 받아주세요. 이. 물감을 충분히 흔들어 잘 혼합시켜주세요. 삼. 물 위에 마블링 물감을 천천히 이에서 세 방울 떨어뜨리고 물감이 혼합되기 전에 어떤 색인지 확인해주세요. 사. 물감을 떨어뜨린 후 대야의 중앙에 입김을 불어 물의 파장을 유도하여 물감의 퍼짐을 관찰해주세요.
오. 물감의 퍼짐을 이해한다면 대야의 측면에 손으로 충격을 주어 물의 응축을 관찰해주세요. 육. 물감을 나무젓가락으로 그어 환상적인 패턴을 만들어주세요. 마블링 물감이 옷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흡착시키는 과정에서 너무 빠른 속도로 작업하면 흡착이 잘 되지 않아요. 너무 느린 속도로 흡착시키면 물감과 물감 사이에 층이 생길 수도 있어요. 여분의 종이에 연습 후 부채에 시도해보세요. 칠. 자, 흡착된 작품을 보고 어떤 느낌인지 이야기해 볼게요. 다른 친구들의 작품도 감상해 볼게요.
짜잔, 완성! 친구들은 어떤 환상적 패턴을 만들었나요? 마블링의 장점은 어떠한 재활용품도 프린팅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선생님이랑 재활용품에 마블링 프린팅을 해서 리사이클링 작품을 만들어 보아요. 모두 생활 주변의 폐품을 미적인 작품으로 재창조하였나요? 어때요? 찍을 때마다 달라지는 추상적인 패턴. 작품을 보고 드는 생각을 이야기해 보아요. 이번 수업은 마블링 물감을 이용해 물의 파장의 흐름에 따른 우연적이고 환상적인 패턴을 경험할 수 있는 수업이었어요. 친구들도 재미있게 체험했나요? 그럼 다음 수업도 재미있는 미술 프로그램으로 돌아올게요. 안녕!